우리 다 같이 한 국민으로 사는 대한민국의 공동체의 사람인데, 그리고 심지어 제가 조크까지 했습니다. 나도 우리 집사람을 전라도년을 데리고 삽니다. 내가 조크까지 해가면서. 그런데 광주 사람들이 그렇게 악할지라도 공수부대 자기 아들, 딸들, 바로 옆집에 있는 아들들이 공수부대 갔는데 자기 아들, 딸들에게 총을 쏠 수 있겠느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고 거기 모인 청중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공수부대 군인들에게 총을 쏘겠느냐? 다 자기들 총 안 쏜다는 거죠. 어? 차라리 부모된 우리가 공수부대 총에 맞아서, 나는 심정이 그렇습니다. 내가 맞아서 순교를 당하면 당했지, 내가 우리 아들, 딸들에게 총을 쏘겠냐? 우리는 나이가 먹으면 먹고 이제 그만 살아도 되니까. 그런데 공수부대한테 총을 쏜 사람이 누구냐 이거지요. 나는 광주 시민들이 총을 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누구냐? 총을 쏜 것은 역사적 사실인데 그 총에도 M1 파출소에서 탈취한, 그리고 또 카빈 총으로 그것으로 덩어리에서 뒤에다 총을 쏜다. 뒤에다가 같은 시민군에게 한두 발은 총기를 미수로 5발을 쏠 수 있지만 약 지금 시체를 조사한 바에 의하면 39 이상, 30명 이상, 어떤 학자들은 80명 가까이가 자기가 자기들 편끼리 총을 쐈다는 거죠. 어? 정확하게 확인된 것은 39 이상인데 뒤에서 시민군이 자기 시민군의 덩어리에다 대고 총을 쐈다는 거죠. 이거는 그 당시에 시체 검열을 한 그 모든 과정이 백일하게 다 드러나 있고, 여기 부분은 잠시 후에 황교안 박사가 나와서 설명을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총을 쏜 사람이 누구냐 이거지. 누가? 누가 총을 쐈냐 이거지. 여기 있는 기자님 같으면 총 쏘겠습니까? 차라리 내가 당하고 말겠다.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총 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총을 쏜 것은 사실인데 160명 가까이가 희생이 됐는데 공수부대가 16, M16으로 총을 쏜 것은 딱 분리되어 있습니다. 시체가.
그 외에 나머지는 카빈이나 M1으로 총을 쏜 거예요. 누구냐 이거죠. 거기에 대해서 나는 선지자로서 종교인으로 양심적으로 반드시 이것은 광주 안에 옛날부터 남로당 때부터 건국 후 70년 동안 존재해왔던 박헌영의 후예 고정 간첩들이 그 짓을 했다라고 나는 확신하는 겁니다. 누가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후에도 그 당시 광주에서 현직 사법고시 합격해서 검사 임용을 받고 그 검사로 광주에 있었던 검사님의 이름을 내가 댈 수 있습니다. 나 그분들한테 다 들었습니다. 세상에 폭도들이 일어나서 물론 이것은 고정간첩 세력이죠. 공무원들, 경찰관들 다 죽인다고 총을 들고 오니까 목포에 있는 경찰관들은 배를 타고 바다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라디오 한 대를 가지고 산속에 숨어서 갔습니다. 검사님이. 가서 산속에서 라디오를 들어보니까 북한이 중계방송을 하더라는 거야. 광주 사태에 금남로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중계방송을 하더라는 거야. 그래도 북한의 개입이 없었다고 말합니까? 결정적인 말씀 한마디 드리고 질문을 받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되자 가장 아끼는 신복 한 분을 북한에 밀사로 갔다 오라. 그래서 홍콩 국경을 거쳐서 북한을 들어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밀사 1호입니다. 북한을 갔습니다. 물론 비밀로 갔죠. 갔더니 북한 사람들이 자기를 한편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을 북한하고 같은 편으로 보면서 첫째 뭘 보여줬냐? 핵무기 공장을 보여줬어요. 이거는 지금 그분이 자기 유튜브에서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이름을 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서 들어보십시오. 이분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의 밀사의 1호입니다. 신복 1호입니다. 핵무기 공장을 보여줬어요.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남조선 해방할 준비 다 됐다. 이제 남쪽에서 결정만 하면 돼. 그 말이 누구 말입니까? 핵무기 공장을 어디에 보여줬다고?
그리고 두 번째로 김일성의 시체가 있는 뭐 금수산이나 거기를 참배하러 가자. 난 거기를 못 가겠다 하니까 그러면 열사병 묘지를 가자. 그래서 열사병 묘지를 따라갔더니 이제 비춰주세요, 영상으로. 열사병 묘지 앞에 딱 섰더니 광주 사태에서 희생된 사람들의 북한 무덤을 딱 보여주면서 기념비를 보여주면서 광주 사태를 위하여 혁명 우리 동지들이 이렇게 전사를 했다 하고 보여줬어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 그래서 그걸 보고 온 뒤에 김대중 대통령이 보고하기를, 선생님, 그쪽 동네는요 대통령이라고 안 불러요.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선생님, 내가 북한에 가서 봤는데 절대로 현차는 현금은 북한한테 지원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핵무기 공장이 완성이 다 돼야 됩니다. 그렇게 보고를 했더니, 그리고 열사병 묘지 옆으로 이거 다 보고를 했더니 김대중이가, 난 그래서 김대중을 의심하는 거예요. 자네 국회로 가. 국회 가서 일해. 청와대에서 쫓아낸 거야. 그리고 그 자리에 들어간 사람이 박지원이가 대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보다가 더 확실한 광주 사태에 북한이 개입했다는 것에 대해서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좌파 종북 북한 5.18 거기에 핵심 거의 간첩 수준에 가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5.18 사태를 덮어야 돼요. 숨겨야 돼요. 그래서 인류 역사에 없었던 광주 사태 특별법, 광주 사태를 폄훼하거나 뭐하거나 하면 안 된다, 처벌한다. 이런 법이 지구촌에 어디 있습니까? 반드시 이 법은 폐기해야 되는 겁니다. 폐기.